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10번째 재앙이 있기 바로 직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11절의 말씀이 그랬죠. 유월절 날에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서둘러서 유월절에 먹어야 될 음식을 먹어라. 유월절은 주 앞에서 이렇게 지켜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12절에 이집트의 모든 신을 벌하겠다. 나는 주다. 이집트는 저 여러 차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범신론을 믿는 나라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땅에 존재하는 특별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거나 그들이 숭배하는 대상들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이 이집트의 모든 신을 벌하겠다고 했을 때 이집트의 어떤 신들이 존재한다라는 가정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것은 이집트에 많은 신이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만들어 놓은 신, 그것을 하나님이 벌하시겠다는 것이죠. 성경이 일관되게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라고 하나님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은 인간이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 신들을 벌하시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이 믿고 있던 가치와 가치관, 또 그들이 만들어 놓은 신들을 하나님이 멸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뒤에 보시면 하나님이 연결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끊어서 이 부분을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끊어진 느낌이 들지만 14절과 15절은 연결된 이야기죠. 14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는 이날을 주 앞에서 지키는 절기로 삼아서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켜야 한다. 그러면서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이야기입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을 먹어야 된다. 그 첫날에 너희는 집에서 누룩을 말끔히 치워라. 첫날부터 이레 날까지 누룩을 넣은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스라엘에서 끊어진다. 자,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일주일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이 상황과 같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되고, 그렇죠? 이레 동안. 그리고 첫날부터 누룩을 치워라. 그래서 첫날부터 이레까지 7일 동안 누룩을 넣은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스라엘에서 끊어진다. 굉장히 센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빵에 누룩을 넣어서 먹는 빵, 자, 누룩을 넣지 않는 것과 넣은 것의 차이가 뭘까요? <clears throat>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맛이 없습니다. 그러나 누룩을 넣은 빵은 부풀어짐과 동시에 거기에 다양한 사람들이 먹기 좋은 것들이 들어가고 또 단 것들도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맛이 다릅니다. 물론 이제 누룩이 들어간 빵들은 부패하기 쉬운 빵이고 누룩이 들어가지 않았으면 부패하기도 쉽지 않은 빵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일주일 동안이나 이걸 지키면 사람들이 어떨까요? 예, 맛이 없는 빵이잖아요. 그 맛없는 빵을 먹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제가 어제도 이야기 드렸지만 누룩이 없는 빵을 먹는 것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죠. 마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기에 계속 나옵니다만 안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안식일날 일을 하는 자는 돌로 그들을 쳐서 죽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었어요. 기념하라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에 나와 있는 안식일뿐만 아니라 오늘은 무엇입니까? 이 유월절 절기에 일주일 동안 누룩에 빵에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으라는 거죠. 그걸 지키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이스라엘 끊어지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어떤 의미가 있길래 안식일을 지킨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고 누룩을 넣지 않는다는 의미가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안식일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이야기해보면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그날에 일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일을 한다는 것은. 그래서 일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일을 안 하고 조금 더 노동을 하겠다 그런 욕심이 있다기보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지 않는 의미가 있어요. 일을 한다는 자체가. 그래서 그들을 돌로 쳐서 죽여야 된다. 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라고 창조하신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구원주라고 믿는 하나의 공동체적인 의식과 생각이 있었는데 그것을 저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누룩을 먹는다는 것, 누룩을 넣은 빵을 먹지 않고 일주일 동안 지내라고 했는데 누룩을 넣어서 먹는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아, 이 사람 혼자 맛있는 거 먹었기 때문에 처단해라, 이런 말이 아니죠.
그 말은 뭐냐면 이 일주일 동안 누룩을 먹지 않은 행위, 그리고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는 행위가 뭘 의미하는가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은 바로 유월절 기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의미가 이 빵을, 누룩 넣지 않는 빵을 먹는 것을 통해서 기억하고 기념하는 의식을 행하는 것인데, 그것을 행하지 않고 빵에 뭐 다른 맛을 추구한다고 한다는 건 뭘 의미합니까? 이 하나님의 구속적 사역에 나는 그거 별로 원하지 않는다. 매년, 그러니까 매일 그런 게 아니라 1년에 한 차례, 단 일주일 동안 그렇게 하는데도 그것을 거부하겠다는 것은 하나님이 구원하신 구속의 사역에 나는 아무 의미를 갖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없다. 구속이 나에게는 엄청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나는 그것을 기념한다 라고 하는 것 속에 이 누룩 없는 빵을 먹는 행위가 그것을 믿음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걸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16절에 보시면 너희는 첫날에 거룩한 모임을 열고 이렛날에도 거룩한 모임을, 성회를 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첫날과 마지막 날에. 이 두 날에는 너희 각자가 먹을 것을 장만하는 일이 아니면 <clears throat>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왜? 이 두 날은 하나님을 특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날이죠. 다른 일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중요하게 하나님이 여기시는 것이죠. 하나님 독특하게 이런 일하지 않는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기념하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17절도 읽어보세요. 너희는 무교절을 지켜야 한다. 바로 이날에 내가 이집트 땅에서 너희 온 이스라엘 지파를 이끌어내, 아까도 제가 이야기 드렸던 부분입니다. 이스라엘 지파를 이끌어냈던 날이기 때문에 이걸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는 이날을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지켜야 된다. 자, 여러분, 대대로 지켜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지금 현재 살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자손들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후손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날에 그것을 보았고 그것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태어나게 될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걸 보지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이 그들을 <clears throat> 구원하신 것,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그걸 기념해주고 지켜주고 기억할 때 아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절기를 기억하고 영원한 규례로 삼아서 대대로 지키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지킵니다.
기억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전수되는 거예요. 신앙 전수는요, 나 한 사람에 대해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되는 거죠. 대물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나 한 사람에 굉장히 국한되고 내가 신앙생활 잘하면 되는 걸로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무엇을 이야기하십니까? 대대로 이 신앙이 전수될 것들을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마음의 염두에 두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18절 너희는 첫째 달 열나흘 날 저녁부터 그달 스무 하룻날 저녁까지 누룩을 넣지 않는, 구체적으로 시간을 명기해 주죠. 열나흘 날부터 20날까지 7일간이죠. 계산해 보면. 자, 19절 이래 동안에는 너희 집 안에 누룩이 있어서는 안 된다. 누룩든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외국인이든지 본국인이든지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진다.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외국인이든지, 외국이 단순히 방문했던 그런 사람을 이야기한다기보다 이스라엘의 백성으로 또 이렇게 들어온, 뭐라 그럴까요? 새롭게 외국인들 중에 하나님 백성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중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이 의식을 행해야 된다. 그 먹는 행위가 그만큼 중요해요. 그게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절 누룩을 넣은 것은 아무것도 먹지 않아야 된다. 너희가 어디에 살든지 이 기간 동안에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계속 강조하죠. 누룩 넣지 않는 빵을 먹는 행위 자체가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21절부터 이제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 봅시다. 이건 앞에 부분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지키라고 이야기하신 것이고 <clears throat> 21절부터 28절까지는 그 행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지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뭐 대단히 반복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사실 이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순종하고 그대로 따랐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명령하신 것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어때요? 모세가 듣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수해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그대로 행하는 이 3단계 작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그걸 성경에 쭉 기록하고 한번 읽어봅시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를 모두 불러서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들과 함께 먹을 양이나 염소를 준비하여 유월절 제물로 잡으십시오. 이게 아까는 나와 있지 않았지만 <clears throat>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러면 피를 어떻게 문설주에 바르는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요. 우슬초 묶음을 구하여다가 그릇에 받아놓고, 그릇에 피를 받아놓고 그 우슬초 묶음으로 이 피를 어때요? 문설주에 뿌리는 거죠. 바르는 겁니다.
아침까지 아무도 자기 집 문 밖으로 나가서, 그러니까 그 <clears throat> 죽음의 신이 지나가기 전까지 아무도 나가서는 안 된다. 이야기를 하죠. 23절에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을 치려고 지나가시다가 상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바른 피를 보시고 그 문 앞을 그냥 지나가실 것이며 파괴자가 여러분의 집을 치러 들어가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이런 표현들이 좀 어려운 표현이긴 합니다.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을 치려고 지나가시다가 23절 심판이죠. 주님께서 지나가신다고 표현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천사의 모습으로 현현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종종 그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직접적 현현. 그러니까 천사의 모습, 그러니까 천사로서 하나님의 그 대리자로서 나타난 경우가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천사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현현 나타나시기도 하십니다. 근데 여기에는 직접 하나님이 현현하시는 거죠. 근데 여기에 어때요? 이집트 사람들을 심판하려 지나가시다가 문설주에 바른 피를 보시고, 민설주가 뭡니까? 문에 있는 그 어린 양의 피를 보시고 그 문 앞을 그냥 지나가실 것이며 파괴자가 여러분의 집을 치러 들어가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거 뭡니까? 하나의 메타포죠. 비유입니다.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될 이유죠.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구속받았습니다. 어린 양의 피로 인한 구속이 없는 자들은 이 죽음의 심판을 받습니다. 똑같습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형태와 모양이 조금 방식의 차이가 있는 것 뿐이지 똑같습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죠. 그러나 구약에는 직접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상징하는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에서 Passover, 죽음이 지나갔다라는 의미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셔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심판받게 됐어요. 왜? 하나님을 떠난 세상은 심판이 로마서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진노가 놓여있다. 우리의 머리 위에 하나님의 진노하실 것을 이미 준비하고 계셔요. 그런데 어떤 자에게 이 심판과 죽음의 신이 지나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자들, 새롭게 된 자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의 피가 있는가 없는가 확인하시고 어때요? 그 죽음의 완전한 하나님과 분리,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 어디서 가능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똑같습니다. 구약이나 지기는. 그래서 그 이야기가 바로 23절 이야기죠. 24절, 여러분은 이 일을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이 지킬 규례로 삼아 영원히 규례로 삼아 지키라고 계속 이야기하죠. 반복. 그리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는 하나님이 이야기하신 거고 이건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25절, 여러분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거든 이 예식을 지키십시오. 26절, 여러분의 아들들이 여러분에게 이 예식이 무엇을 뜻합니까? 하고 물을 것입니다. 모르니까. 그들은 본 적이 없으니까 물을 것이다 이거죠. 그러면 27절, 여러분은 그들에게 이것은 주님께 드리는 유월절 제사다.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을 치실 때 이집트에 있던 이스라엘 자손의 집만은 그냥 지나가셔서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다라고 이르십시오. 백성은 이 말을 듣고서 엎드려 주님께 경배를 드렸다. 이스라엘 자손은 돌아가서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다. 자, 이 의식을 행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을 치실 때 이집트에 있던 이스라엘 자손의 집만은 그냥 지나가셨다. 하나님이 어린 양의 피, 우리의 메시아 되신 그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것을 상징하는 그 어린 양의 피를 발라 있던 그 집을 죽음의 신이 지나가게 하셨다. Passover 되게 하셨다. 라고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들은 대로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참 신기하게도 그들이 그렇게 믿음이 나중에 좋지 않은 사람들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하는 행동을 보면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습니다. 저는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야기하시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하는 이야기는 즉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직접 듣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 권위를 하나님 세우셨고 그 권위가 부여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물론 모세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받았겠죠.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요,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구별되고 또 그것에 대해서 믿음으로 순종할 또 태도를 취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 말씀을 듣기만 하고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고, 야고보서 이야기죠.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말씀한 것들을 우리는 사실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붙잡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성경을 통해서 또한 목회자를 통해서 또 우리가 큐티를 통해서 개인의 성경 말씀을 듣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런 일들을 행합니다. 그런데 실상은 내 삶에 적용해야 될 그 순간에는 그것을 까마득하게 잃어버리죠. 왜? 그 소중하게 붙잡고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요, 지금 현재적인 사건을 경험하는 사람들 당연히 그림 언어로 눈에 보이는 메시지로 들었기 때문에 그것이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요구되었던 것은 그들의 자손들에게 이 사실을 증거하고 전하고 가르치는 것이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어떻습니까? 보고 들은 것을 가르쳐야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의 특이점은 그것을 그대로 자녀들에게 가르칩니다. 그것이 그들의 아주 큰 사명이었어요. 왜? 그렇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생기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는 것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의 후손들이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나면서 이 말씀이 잘 가르쳐지지 않아서 우상을 숭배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듣고 있는 이 하나님 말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신 것들을 우리가 얼마나 오래 붙잡고 믿음으로 순종해 가느냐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에 내 자녀, 후손들에게 믿음이 전해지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그렇게 붙잡고 순종하면서 행하지 않는다면 나는 물론이거니와 나의 자손들, 자녀들에게도 이 신앙은 전수될 수 없을 것이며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배우고 알게 된 진리와 내용들을 가르치고 전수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아주 사소하죠. 일주일 동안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누룩 넣지 않는 빵을 먹는 것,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게 의심하고 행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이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빵 먹는 행위가 뭐가 중요해? 한번 빵 먹었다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겠어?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빵에는 누룩을 넣으면 안 돼! 야단치고 이런 것만 전수됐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laughs> 진짜 의미는 뭐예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지켜주셨어요. 이스라엘 땅에서, 아니 이집트 땅에서. 이게 바로 그들이 전수해야 될 진짜 내용 아닐까요? 그냥 단순히 행위로만 누룩 넣지 않는 빵을 먹으면 그러면 구원이 보장되는 겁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그 무엇인가를 지키는 그 행위의 본질을 찾지 않고 행위 자체만으로 만족해 버리는 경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율법이라고도 이야기해요. 율법은 그 자체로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요구들을 하실 때요, 우리는 그 요구만 지킬 것을 자꾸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의도하신 그 행위를 해야 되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질문하십시오. 그리고 그 질문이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이해가 되신다면 기쁨으로 그것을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삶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 이 믿음의 태도를 주님 앞에 보임으로 단순히 행위가 아니라 마음으로 주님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